유하! 오늘은 초승 50개로 한번 유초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우, 역겨워. 24에 한번 넣을게요. 24에 한 번 더. Easy. 하나, 둘, 셋. Easy. 23에다 넣을게요. 뿅! 호! 하! 이게 따세! 한번 해볼게요. 72.5%? Nice. 바로 40, 광, try, go! 오. 이번 애니 보다. 아! 방심할 때 띵? 아. 오! 와, 씨. 와, 뭐야. 아! 아끼지 마. 아끼지 마. Nice. 아. 아, nice. 제발. 제발. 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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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 Yes! 따! 우! 애니 한 번 성공해서 집도 한번 가라고요? 아. 따!
Can you dig it?
오!
할렐루야.
이봐, 자네 팔면 유초승을 구매할 수 있어. 신중하게 생각해.
나는 뭐다? 나는 뭐다? 스트리머다! 나는 스트리머다! 구독 24.25%. 가자! 아! 잠깐만! 아! 안 된다. 안 된다. 안 된다. 안 된다. 안 된다. 이러면 안 된다. 이러면 안 된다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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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떡해. 어떡해, 진짜.
I would drive 1,000 miles just to get to you. The days are long and nights might break me, but I stand by you. It could take a million days, but I see it through. I climb the highest mountain, baby, just to be with you.
가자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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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I would drive 1,000.
아, 어떡해, 진짜로. 진짜 저 어떡해요, 진짜.
A few moments later.
제발, 엘리언님. 엘리언님, 제가 다음 달에 펄 50만원 드릴게요. 제가 11조 안 낸 거 맞습니다. 벌어서 다 제 뱃속에 넣었어요. 근데 다음 달부터는 매달 50만원씩 가겠습니다, 엘리언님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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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야이 씨발! 야이 개씨발! 씨발! 개씨발! 이 씨발! 이 씨발! 개새끼야! 개새끼야! 일리야 개새끼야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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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!